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는 칭찬받을 것이 많은 교회였습니다. 신앙의 연류는 짧았지만 큰 고난을 이겨낸 교회입니다. 믿음을 굳게 잡고 또 많은 핍박과 어려움을 이겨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며 온 교회에 본이 될 만한 그런 성품을 지닌 교회가 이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 안에 거짓 선지자들이 날뛰면서 종말론에 대한 혼돈이 찾아왔습니다. 자책 은사와 계시를 받았다는 자들은 주의 재림이 벌써 이루어졌다고 떠들어댔고, 혹 어떤 자들은 위조된 편지를 갖고 이것이 바울에 보낸 편지라 속이며 재림이 이미 왔다고 혼돈을 가중시켰습니다. 그러니 여기에 휘말린 사람들의 삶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사정을 알게 된 바울은 편지를 통하여 교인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먼저는 어떤 일이 벌어져도 미혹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삼 절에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그럽니다. 공동번역에는 여러분은 아무에게도 절대로 속아 넘어가지 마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절대로라는 말이 들어 있습니다. 지금 종말이 왔다고 떠드는 자들은 모두가 가짜이니 무슨 일이 있더라도 절대로 미혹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의 재림은 그냥 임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징조가 나타난 후에 임할 것이기 때문에 이들이 말하는 것은 모두 다 가짜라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징조는 어떤 것일까요? 먼저는 배교하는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합니다. 삼 절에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그랬습니다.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나타날 징조 가운데 하나는 배교하는 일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배교라는 것은 헬라어로 아포스타시아입니다. 이 단어는 원래 고전 헬라어에서는 정치적이고 군사적인 배신행위를 뜻했던 단어입니다. 이것을 유대인들은 동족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과 이방신을 숭배할 때 사용했습니다. 종말에는 배교하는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언급된 것은 분명히 이런 일들이 무수히 많이 발생할 것을 예고했습니다. 아마도 종말에는 기독교인들이 신앙 때문에 엄청난 손해와 핍박과 환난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을 배반하는 일들이 우후죽순 생겨날 것입니다.
내 이웃에서 수없이 배교하는 일이 발생하고 내 가족 중에서도 배교하는 일이 발생할 겁니다. 이러한 때가 지나고 주님의 재림이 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 멸망의 아들이 나타난 후에 재림의 날이 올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삼 절을 보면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라고 합니다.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이 나타난 후에 재림의 날이 이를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은 어떤 자일까요? 이는 성경에서 말하는 적그리스도입니다. 적그리스도의 의미는 크게 둘로 나뉘어집니다. 하나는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자들이 적그리스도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십이 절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라고 했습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을 대적하여 자칭 내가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자입니다. 본문 사 절을 보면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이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자기가 하나님보다 더 위대한 신이라고 떠버리는 자, 그가 바로 말세에 나타날 적그리스도. 적그리스도가 나타난 후에 주님께서 재림하실 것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종말이 어떻고 말세가 어떻고 계시가 어떻고 하는 자들의 말에 현혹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께서 가르쳐 주신 사실만 기억하더라도 거짓과 진리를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세가 언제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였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 안에 내가 살아간다면 주님이 언제 오시든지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과 함께 하늘나라에서 영원한 삶을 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주님이 오시는 날을 고대하고 있어야 하지만 세상 모든 것 다 내팽개치고 그날만 기다려서는 안 됩니다. 내가 준비되어 있다면 그날이 언제이든지 문제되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마음에 새기고 믿음 생활에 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